최소 심도와 최소 간격 이게 끝나는 것 같아요. 거 요게 9 1일에 떠났어요. 여러분들 예. 9 1일에때 용어에 났었는데요. 앵커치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럼 여기다 때려박은 깊이야. 요게 초류벽이야. 근데 앵커를 이렇게 시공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피해서 강연소를 이렇게 집어넣고요. 요게 정착장, 요게 자유장. 요게 따라서요. 자유장, 정착장. 앵커체의치에 서심도, 토사다 그러면 2.5m, 5m, 여기서부터 1단까지의 거리가 5m, 안반이다 그러면 여기서까지 1단 거리가 2.5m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넘어가시고 살짝 올려보세요. 그 다음에 앵커체의 간격은 뭐냐, 이 다이아가 D다. 그러면이 앵커와 이 앵커의 간격은 4배 D를 떼어놓으라는 얘기야. 예, 4배 D. 예그 다음에 여기 써있어 이제 예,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시험지가 어떻게 나왔냐 앵커체의 설계방법수 라고 나왔어요 예 한번 올려보세요 이게 설계방법이야 예, 최소 심도 앵커체 간격 4D 이상 그리고 그 다음에 자유장과 정착장 길이 자유장 길이는 어떻게 하느냐 최소 4.5m 이상 또는 45도 플러스 2분의 5 플러스 0.15와 1.5m 큰 값을 적용한다 이게 설계방법이야 그 다음에 이거 정착장 길이 최소 4.5m 이상. 마찰령 앵커인 경우는 10m 이상. 그러면 이게 무슨 형이에요지하평 네. 우리가 정착방식에는 지하평과 마찰령이 있습니다. 지하평인 경우에는 4.5m. 그 다음에 마찰령인 경우는 10m. 이렇게, 이하. 이렇게 되어있어요. 그래서 앵커체 시공주유상 수... 이거 나왔죠, 시험 문제가. 이번에 시험 문제가 어떻게 됐냐면요. 앵커체의 설계 방법과 앵커체 시공주유상 이렇게 나왔잖아. 그럼 이것 쓰는 게 답이라고요. 아이고. 사전조사. 인장제 부식방지. 그 다음에 1차 주임, 2차 주임. 그죠? 예. 네. 그 다음에 앵커 두부 보호 대책. 캡을 확 뒤집어 씌우는 거야. 앵커 두부가 썩으면 안 되니까 몰타로 뒤집어 씌워. 부식방지 대책, 요거. 근데 보호 캡 뒤집어 씌우는 거요 예. 네. 그죠? 스톱그 다음에 변형이 생겼다? 재긴장. 이렇게 생는거 그죠? 이게 2.5페이지야. 요게 그래서 91회 때 시험을 봤을 때, 요걸 만약에 똑바로 해놨다면 만약에 지금 한 것처럼 열심히 공부를 해놨으면 그냥, 그냥 주는 거야. 이거는 이거 고기요. 이거 잘 되있죠. 서민은 거기는 없죠. 음. 근데 그거 고 있는 거를 정리한 게 이겁니다. 예. 그걸 아주 요약을 세게 한게요거예요 이게 어디 에 있는 거냐? 고드점 답안 내 있어요. 고드점 합격점 모범 답안 90회, 91회, 92회 있잖아요. 만약 거. 그 표지 누른거 있죠? 거기에 있어요. 그걸 내가 거기다 스캔터까지 보여주는 거거든요. 집에 가서 꼭꼭 안겨하세요. 그라운드 앵커의 파손원인, 파괴메카론님파괴메카론님 그러면 파괴원인스라는 겁니다. 그라운드 앵커의 파괴가 되는 건 어디냐? 인장재 파괴, 부착길이 부족 파괴, 정착길이 부족 파괴, 자유길이 부족 파괴, 진행성 파괴. 요 키워드는 요거 넣으셔야 돼요. 예? 앵커치의 손상원인이 뭐냐? 요겁니다. 그렇죠? 음. 어스 앵커. 예, 요거는 내가 이제 설계자로 가한 들어온 건데요. 앵커 설계시은유생이 뭐냐. 그래가지고 앵커 설계할 때 유의사항이 뭐냐. 요거는요, 시사성 문제에서 이건 맨 뒤에 있는 거를 여기다 이제 넣어서 한번 보여준 겁니다. 예, 한번 올려보실래요, 살짝? 예, 그래서 문제점, 지하매설물, 인접지대 침반한 경우, 정착지반인 경우, 그 다음 대수층 지반을 천구하는 경우에 문제점이 뭐냐. 경사 지반을 때 문제지 뭐냐? 뭐 요런 식으로 여기에 이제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한번 넘겨 보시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죠? 인장력이 어떨 때 감소가 되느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죠? 예. 그다음에 스토어 앵커체와 지반 발력 마찰 이런 거 자유전과 정착장을 설계하는 방법이 뭐냐 그래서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그 책에 있는 겁니다 <laughs> 한번 살짝 올려보실래요? <laughs> 선배님 그거 유인물에 있는 건데요 <laughs> 아, 그저 책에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앵코체의 예, 설계방법서를 하면 이런 걸로 쓰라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아까 요약 정리했던 게 이제 그거에서어죠죠 예, 요렇게 되는 겁니다 한번 올려보시고요 올려보세요. <laughs> 네, 아까 보여줬던 거죠. 에, 이거를 정리를 쌈박하게한게 아까 앞에서 보여줬던 거. 에, 그런 거니까 염두에 두시고, 한번 감상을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시곤주의상도요, 요렇게 돼 있는 거를 아까 요약한 게 아까 앞에서 수도 보여줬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데, 언더라인 이렇게 동글뱅이, 거기 있는 건데 하여튼 자주간, 여러분들 요런 식으로, 여기 있는 걸 정리한 게 이제 그거야. 집안에 타설된 오스 앵커의 파괴 메커니즘 써라 이 말은요 파괴 원인을 써라 이런 얘기야 예, 이거는 그냥 참고로 보세요 이거는 시사성 문제에서 1권에 있습니다 구조는 요 따라서 앵커 두부 따라서 앵커 두부 자유장 정착장 인장제 그라우트 예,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 구조를 알면 되는 겁니다 그다음에 간격제 이게 들어가는 게 있어요 요 피아노 강선이 들어가잖아 그럼 요 안에 강질제를 넣어야 되는거죠 올려보실래 파괴 메커니즘이란 말은 파괴 원인스란 겁니다 인장제 파단, 부착길이 부족 파괴 이런거이런 이런 키워드는 이우오는게 좋죠 넘어가시고요 근데 정착장 파손 자유길이 파손, 개판, 진행선 파괴 아까 앞에서 보여준 거야 예, 그래서 그런 내용을 보고 이해를 하시기 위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진행선 파괴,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로드셀로 계측을 해서 앵커 충력을 검토하죠, 로드셀로. 예.